저기 마이크가 안 되니까 편하네요. <laughs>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김현모 성도님 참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시편 50 몇 편을 봤죠? 예, 53편의 말씀을 보게 되었습니다. 시편 53편의 말씀 보면서 거기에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오늘 제목이 뭐로 돼 있죠?
죄와 구원.
네, 그래서 죄론과 구원론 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죄, 구원 이 두 가지를 지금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1절 말씀 여러분 다 같이 또박또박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 어리석은 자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없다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마서에서도 이 죄에 대해서 또 구원에 대해서 엄청나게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 부분을 또 설명해주고 있는데 우리 로마서 3장 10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자, 그러면 의인이 없다는 얘기는 저와 여러분이 의인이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예, 본래적으로는 우리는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의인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로마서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3장 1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자, 의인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당연히 모르죠. 하나님을 알 수도 없죠. 하나님을 깨치고 하나님을 찾는 자, 이러한 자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그래도 깨어있는 자, 의인을 할 수 있지만 전혀 그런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 읽었던 시편 53편은 1절부터 5절까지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요? 네? 오늘 크게 두 가지 내용을 얘기하려고 해요. 1절에서 5절까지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요? 아, 그렇죠. 죄에 대해서. 6절은 뭐에 대해서 나와 있죠?
구원.
예, 구원에 대해서. 제가 어려운 질문했는데 그 어려운 용어를 다 맞히셨어요. 죄랑 구원. 이거 굉장히 쉬운 용어가 아니에요. 자, 1절부터 5절까지 무슨 내용?
죄.
자, 6절은 무슨 내용?
구원.
구원에 대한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로마서 3장 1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어요. 나는 죄를 한 번도 안 지었다 하는 분들은 벌딱 스탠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한가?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 일어나려다가 말았어요. <laughs> <laughs> 자, 죄를 한 번도 안 졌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성육신에서 거룩하다. <laughs> 아무도 없지, 그렇죠? 우리 인생들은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할 수도 없다. 그런 자도 없다 라고 성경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 본문 53편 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자, 이제 빨간색만 한번 읽어볼 텐데 한 분만 읽어볼 거예요. 저쪽에 계신 우리 김성기 안수집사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빨간 분만 시작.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아멘. 자, 어리석은 자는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을 알고 싶어도 어리석은 자는 솔직히 하나님이 있다는 거 알면서도 없다고 해요. 그게 어리석은 자예요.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면서도 자기 하나님이 있는 것을 인정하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이 없다고 그냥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가증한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을 인사 나누겠습니다. 당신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당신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laughs> 네, 당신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다시 설명을 잘 해주고 있는데 로마서 1장에 보게 되면 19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자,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을 그에게 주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없다. 어리석은 자는 알면서도 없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만한 뭔가를 주셨다는 얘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신앙이 없다 한들을 이 천지 모든 만물이 정확하게 운영되는 걸 볼 때에 누군가 만들지 않고서는 이렇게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저절로 되었다. 저절로 되는 경우는 없어요. 여기 잔에 맛있는 뭐 음료가 들어있어요. 커피인지 뭔지 들어있는데 전 안 주고 혼자 드셨는데 여기 이런 게 들어있는데 이거를 딱 바닥에 쏟았는데 저절로 이게 다시 들어간다. 그런 일이 있다 없다? 없어요, 없어.
우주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나무 하나를 보더라도 그 질서대로 운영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예전에도 여러분이 누누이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그 우리나라의 그 여객기, 뭐 미국을 갔다 오고 유럽을 갔다 오는 큰 여객기를 다 풀어놓는 거예요. 다 분해를 다. 그래서 큰 아주 끝없는 운동장 같은 데다가 다 풀어놨어요. 그래서 이게 세월이 지나서 저절로 들어맞을 확률 몇 퍼센트 될까요?
없어요.
볼트에 나사가 들어가는 거 하나 들어가는 것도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비행기가 다시 조립이 딱 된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된다는 것이 세상이 저절로 생겨났다는 얘기예요. 이게. 다시 말씀드리면 세상이 저절로 진화됐다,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그 비행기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립이 돼갖고 완벽한 비행기가 됐다는 그 확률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만들어야 되는 거지 저절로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바라볼 때에 저 깜빡거리는 저거 트리 하나도 누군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안 만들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저 카메라도 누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머리 이발을 잔뜩 하고 오셨어요. 뭐 절반가량 하시고 오신 것 같은데 자고 일어났더니만 저절로 이쁘게 딱 돼 이게?
아니요.
저절로 일어나면 이렇게 됐겠지 이렇게. 그렇죠? 저절로 이렇게 이쁘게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다 있어요. 근데 자꾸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는 거예요. 그 속에 다 죽었단 말입니다. 우리 20절 보겠습니다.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진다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모든 만물에 다 알 수 있대요. 핑계할 수 있다 없다?
못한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멋있는 돌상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거기서 절을 해요. 근데 그 돌도 자기가 만들었잖아요. 특별한 신이 저절로 만들어진 거 아니에요. 다 자기가 만든 거예요. 이 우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다 만드신 거예요. 어떻게 우리는 그냥, 저도 옥수수 여기 와서 한번 심었는데 신기하더라고요. 쭈쭈쭈 막 올라오는 거예요. 와, 농사 처음 뭐 제가 열심히 한 것도 아니지만 땅에서 올라오는 거 보니까 막 기가 막히더라고요. 풀도 막 올라와, 풀도 막. 야, 이 풀이 왜 이렇게 잘 올라가지? 자꾸 죽이래. 죽였어요. 또 올라와. 와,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잘 올라오는지. 그리고 제가 뭐 잘하라고 풀한테 약 준 적 없어요. 잘 자라라 한 적도 없어요. 계속 막 나가, 계속.
와, 모든 만물을 볼 때에 누군가 계시기 때문에 그 모든 만물들이 운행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 계시니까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만물을 볼 때 그 만물을 누군가 만들었다 알게끔 하게끔 만물을 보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없다는 핑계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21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은연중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얘기예요. 전혀 뭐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도 않고 허망하여서 그 마음이 완전히 몰라졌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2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사람들은 다 스스로 내가 많이 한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뛰어나. 왜? 뭐 하나님 어디 있냐? 내가 신이야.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어리석은 거예요. 23절 보겠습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 이번에는 우리 저쪽에 계신 한번 께서 빨간 글씨 한번 읽어주시는데 우리 김연아 집사님께서 한번 빨간 글씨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누가? 우리 인생들이 스스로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지혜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완전히 썩어질 우상으로 다 바꾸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28절 로마서 1장 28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그냥 냅뒀대요. 냅둬. 포기한 거예요. 포기한 거. 그냥 냅둬. 저런 인간 냅둬. 그래, 니 그렇게 살아라. 냅둔 거예요. 유기했다라는 표현인데 냅둬. 사실 로마서 1장 28절 이후에도 뭐 또 읽지 않았던 24, 25, 26, 27 그리고 29, 30, 31, 32절까지 여기에는 엄청난 우리 인간의 좀 부족한 사람들에 대해서 막 지적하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거기 보면 별의별 얘기가 다 나와 있어요. 입에 담지 못할 정도로 심한 이야기들이 막 나와 있어요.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교만해서 그렇게 됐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우리 본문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오늘 본문 말씀 시편 53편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3편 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셨도다. 아까 로마서 1장 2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버렸다, 냅뒀다, 냅뒀다 그냥. 이 여기 버렸다. 본문 말씀에 53편 5절 말씀이 하나님 그들을 버리셨다, 유기했다, 내버려뒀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뭘 당한다? 수치를 당하게 하셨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런 자들 그냥 냅둬요. 냅둬. 냅둬. 그리고 나중에 수치를 당하게 한다. 다시 그들이 왜 수치를 당하냐? 오늘 본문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왜 수치를 당하는지? 네?
하나님이 없다.
왜 3절 말씀 보세요. 3절 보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선을 안 행해요.
없도다.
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없대요. 왜 이렇게 냅둠을 당하게 되냐? 1절 말씀이 또 나와 있어요. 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선을 행하는 자가 아무도 없어요. 스스로 교만해져서 내가 다 아는 것처럼, 내가 신인 것처럼 얘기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실제 우리 인생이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들은 죄악 가운데 있어서 스스로 구원 얻을 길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원 얻을 길을 계획해 주셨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오늘 6절 말씀이에요. 6절의 구원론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줄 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줄 자가 누구냐? 누구예요? 예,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자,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번 새 성경 같은 경우에는 자기 백성을 저들의 죄인가요? 그들의 죄인가요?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마태복음 1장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구원할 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예수님이 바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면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죠? 문효상 집사님?
예수 이름의 뜻 말씀해 주세요.
그를 죄에서 구원할 자.
예, 참 잘했어요. 시작. 참 잘했어요. 그를 죄에서 구원할 자. 그게 바로 예수라는 이름의 뜻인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할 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다 교방하여서 구원할 길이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할 자, 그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라는 분입니다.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죄값을 대신해 주셨습니다. 의로운 자가 아무도 없었지만 우리가 의롭게 여겨짐을 당하게 되었어요. 누구의 의로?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죄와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로마서 1장 16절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을 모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믿는 자에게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빨간 글씨만 우리 남성분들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여성분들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자, 이거는 좀 외워도 돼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다 외우셨죠? 외울 시간을 제가 많이 드릴게요. 한 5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시작. 빨리 외우세요. 5초. 자, 이제 한번 눈을 감고 암송해 보겠습니다. 눈을 감고 읽어보세요. 한번 시작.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눈을 뜨시고요. 다시 한번 글씨 보시고 다시 한번 머릿속에 또 외워주세요. 자, 3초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제 눈을 감으시고 3초 됐습니다. 이제 한번 또 여러분들 이번에는 이거 빨간 글씨만 세 가지 영어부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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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요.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주무시라는 얘기는 아니고 눈 감고 암송하는 눈 감고 시작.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아멘.
복음 바로 예수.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두 분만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습니다. 죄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이제 이 사실을 우리가 늘 전해야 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만방에 알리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도 죄 때문에 어려울 때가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 때문에 구원 얻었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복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심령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